내일부터죠. 매주 금요일, 토요일 날 세미나를 진행하는데 내일부터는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세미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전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내년에 부동산은 어떻게 변할 것이냐, 어떻게 전망을 하느냐, 전반적인 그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러기에 따라서 우리 투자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나, 이것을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까지 왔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계 경제가 어떤 흐름을 가져갈 것이며 거기에 따라서 금리가 어떻게 바뀌고 금리가 바뀌는 이유는 무엇이며 그와 관련해서 부동산 시장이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체크가 하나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회 변화 유의, 추이가 있죠. 지금 유럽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스라엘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러한 전쟁과 더불어서 무역 전쟁이라는 특수한 형태의 시대, 무역 전쟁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미국이 촉발을 시켰던 무역 전쟁으로 하여금 전 세계가 어찌 보면은 반으로 갈라지고 있죠. 체제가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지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있어온 우리의 세대와 우리가 삼, 사십 년 동안 겪었던 세대와 우리 시대와 앞으로 겪어가야 될 그 시대는 너무나 다른 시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따른 부동산의 흐름, 이걸 체크를 해야 될 것이고, 우리나라 지금, 어, 자녀들 예, 출산 비율이 너무 적죠. 세계에서 뭐 가장 적다 할 정도로 이대로 가면은, 어, 소득 수준 자체도 많이 떨어진다고 봐야 될 것이고, 앞으로도 지금 현재의 소득 수준보다는 더 소득 수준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 우리는 어떻게 노후를 생각해야 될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우리 부동산 시장은 내년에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이고요. 그럼 우리는 그 상황에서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다고 해서 돈을 은행에 넣어놓을 수만은 없는 것이고, 분명히 안전자산 위주로 투자는 해야 되는데, 이러한 투자를 무엇을 어떤 식으로 하는 것이 맞냐, 이런 것을 위해서는 어떤 차익형 부동산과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개념도 같이 가지면서 그 시기에 따라서 지금 미리 미리, 미리 움직여야 될 분들은 많이 늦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빨리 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투자 방향도 설정하는 세미나가 이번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제목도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 대전망이라고 표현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저희들은 우리들은 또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 하는 투자 방향에 대해서도 체크를 하시고, 여러분들의 투자를 세미나에 오셔서 저희와 상담을 좀 하시고 상의를 하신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 주 동안 있었던 얘기 한번 볼까요? 미국 봤어요. 물가 하락 예상보다 좀 빠르다. 천만 다행이죠. 그러면은 내년에 이 퍼센트의 가능성도 있다. 그런데 이걸 알아셔야 돼요. 어, 금리 이제 내려오겠구나. 좋겠구나.
금리가 내려오는 거는 물가가 떨어지는데 물가가 떨어지면서 경기가 나빠져요. 경기가 나빠지기 때문에 경기가 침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경기가 나빠진다는 걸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유럽은 인플레 둔화에 금리 인하 하자 말자 벌써 이런 얘기 나오죠. 그런데 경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서 금리 인하 시기가 빨라질 듯 하다라는 거예요. 미국보다. 근데 금리 내려오면 무조건 가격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한국 내년에도 고금리, 한국은 이상하리만큼 지금 이 퍼센트 물가는 안 돼요. 미국보다 물가가 더 안 떨어져요. 아마 농산물 가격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공급망도 이제 확충이 돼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공공요금을 올렸었어야 되는데 너무 안 올렸어. 소비자들이 자꾸 물건을 사면서 가격을 안 떨어뜨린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그러면은 공공요금 올리겠죠. 당연히 올릴 겁니다. 신임 국토부 장관 후보자 박상우라는 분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아파트 위주의 주거 형태에서 벗어나고 오피스텔 등 비아파트 규제를 완화, 공급을 늘려야 된다. 뭐 이러한 형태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하겠다가 아니라 이런 형태로 얘기를 했어요. 아파트 시장 흐름은 하향이다. 지금 본인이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국토부 장관 후보자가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봐요. 시장을 똑, 똑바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저하고 생각이 똑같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부동산 정책, 거기에 따라서 우리 부동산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여러분이 심사숙고 하시고요. 시월 전국 아파트 매매 팔 개월 만에 최저치, 이제 떨어진다는 거죠. 재건축 기부 체납은 더 내라. 여의도 재건축이 비상이 걸렸다. 그래서 향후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봤더니 흐름은 저는 그렇다. 위험 요소, 위험 요소 줄여라. 늘 얘기지만 위험 요소 줄여라. 안전자산, 남들이 피하는 저평가 상품에 투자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말미 요거 하나만 더 보고 갈까요? 상업지역에 있는 초역세권, 상업지역에 있는 오피스텔을 갖고 왔어요. 투룸이에요. 매매가 삼억 초반이에요. 근데 전세가 이억 칠천, 이억 팔천 그래요. 투자 금액이 오천에서 뭐 이게 얼마죠? 월세로 넘어 오천에 백십만 원까지, 많게는 오천에 백이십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큼의 그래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엄청 높아요. 투자 금액도 굉장히 적어요. 이 정도 되는 물건으로서 관리가 잘 되고 있다면은 이거는 뭐 구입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지금 물건이 이 정도 되는 물건 자체가 거의 없어요. 사실은. 좋은 위치에는 없어요. 변두리에는 있어요.
소액 투자다. 규제 완화 가능성이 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오피스텔 충분히 주택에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도시형생활주택도 마찬가지고 자녀에게 증여하기에 좋다. 공실 없어요. 왜? 물건이 없는데 공실 있겠어요? 수익률 굉장히 높다. 지금. 왜? 전세 가격을 못 올리게 국가가 눌러버리니까 전부 월세로 바뀌면서 월세 가격이 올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높죠. 결국에는 노후 대비 투자로도 아주 좋다. 규제 완화 시에 규제가 많이 풀리면 가격 상승 여력이 있죠. 그래서 오늘 상담하신 분, 첫 번째 하신 분은 제가 오피스텔 구입을 해라. 물건만 잘 살 수만 있다면, 살 자신이 없는 사람이 그냥 덤벼서는 안 되고요. 있다면 무조건 구입해라. 이러한 맥락이죠. 그래서 그런 설명을 드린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